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주일 만에 돌아온 Jommytube의 쪼미입니다. 이번 주에는 종합순위가 매우 높은 전략게임 그랜드 오스트리아 호텔을 해볼 건데요. 이에서 사 인이 플레이 가능한 게임이지만 저희는 베스트 삼 인으로 플레이하는 장면과 룰 설명까지 담아가 봤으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호텔은 근대 유럽 중심가를 무대로 각계각층의 손님들을 유치하려는 호텔리어들의 경쟁을 그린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들은 좋은 서비스와 유능한 직원을 통해 호텔을 효율적으로 경영해야 하며 호텔의 홍보와 황제의 관심에도 정성을 기울여야 하는 게임인데요. 게임 세팅은 경영판을 테이블 가운데에 놓고 행동판을 그 옆에 놓은 다음 휴지통과 승점 마커를 행동판 옆에 놓습니다. 경영판 옆에 음식 큐브를 색깔별로 모아놓고 손님 카드와 직원 카드는 각각 따로 섞어 뒷면 더미로 쌓아두시고 손님 카드 더미 맨 위 카드 다섯 장을 뽑아 경영판 아래쪽 테이블에 한 장씩 앞면으로 펼쳐주세요. 정치 카드는 에이비씨 묶음마다 한 장씩 선택해 경영판 왼쪽 우측 세 칸 자리에 앞면으로 펼쳐주시고 황제 카드도 에이비씨 묶음마다 한 장씩 선택해 경영판의 오른쪽 우측 앞면으로 펼쳐주세요. 주사위는 이 인플 열 개, 삼 인플 열두 개, 사 인플 열네 개로 사용되고 순서 타일은 뒷면 표시에 따라 게임 인원에 맞게 준비합니다. 그리고 호텔판을 플레이어마다 하나씩 선택하면 세팅 끝! 게임은 총 칠 라운드로 진행되며 라운드가 시작되면 시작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모두 굴립니다. 저희는 삼 인플이라 열두 개를 사용해 굴렸고 이 주사위를 눈에 따라 행동판 상응된 칸에 정렬하고 각자 차례를 시작하면 되십니다. 자기 차례에는 먼저 경영판의 손님 카드열에서 손님 카드 한 장을 골라 아래쪽 표시된 비용을 내고 가져올 수 있는데요. 가져온 손님 카드는 자기 카페 빈 테이블에 놓는데 최대 세 장까지라 빈자리가 없다면 손님을 데려올 수 없으며 손님 카드를 가져오는 행동은 선택사항입니다.
손님 카드 가져오기 단계 이후에는 주사위 행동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주사위가 최소 한 개 이상 있는 행동 칸을 하나 고른 다음 칸의 행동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주사위 행동 칸엔 음식 가져오기, 객실 타일 가져오기, 명성 올리거나 돈 받기, 직원 고용하기, 일 원 내고 다른 행동 칸 사용하기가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려면 상응하는 칸 주사위 하나를 가져와 자기 순서 타일에 놓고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칠 라운드가 끝나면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 인플 그호텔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일 원을 내고 어, 두 개 두 개씩 갖고 옵니다. 두 개?
음,
뭐야? 갈색 두 개, 흰색 두 개로 해서
음,
음, 맞네요. 깎은 다음에 하네요.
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오, 왔네.
일단 일 원 얘 완성돼서 일 점 올라가고
네.
얘는 또 칠 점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리고 얘는
일 원,
음, 일 원 받고
방 하나 뒤집기.
그리고 얘는 이거 완성했고
음,
하나 더 뒤집을 수 있는 거는 이거 뒤집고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 뒤집고
음,
네, 사 원.
이렇게 해서 두 개짜리 완성돼서 삼
사 원. 사 원. 삼 원.
삼 원 따로.
원,
음, 그리고 제 일 원, 사 원.
저건 이미 받았어요.
아, 받았어요?
삼 원? 오 원 내고 잠깐만 삼 원을 받을 수 있다고요?
오 원을 왜 내요?
어, 삼 원 있어요 거기?
아니, 좋은데.
음, 사 원. 사 원 드렸어요.
왜요?
이것까지.
일 원 내시면 돼요. 아, 그건 아까 받았어요.
아까 받았어요?
네,
아, 일 원 내시래요, 그러면.
받았어요. 일 원 다시 내고 그리고
음. 둘 다 이제 없애면 됩니다.
없애고
음, 점수 둘 다 받은 거죠, 팔 점.
네.
네, 받았어요.
음, 음.
이제 턴 끝이죠?
Last turn. 네.
아, 또, 아, 또 다음 또 저, 제 턴인데
네.
이제는 가져가시면 안 돼요. 방도 없어요.
왜요?
방이 없으니까.
음, 방이 없어서 가져가는 건 차라리 오를 써서 직원 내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검정색 하나만 더 있었어도, 씨, 나도 직원 둘 내릴 수 있는데 아깝다. 하나밖에 못 내리네.
저 하나 내리면
엔딩 조건 직원을.
어차피 이거 들어갈 수 있으니까
네.
네.
그거 하시는 게 맞아요.
무조건 하셔야죠, 오를.
점수를 요걸로 가면 점수를 많이 먹지.
이거 하나만 더 있었어도 이것도 할 수 있는 건데.
요걸 잠깐만, 지금 몇, 몇, 이, 점, 이거 내리는 게 이거죠?
음,
오.
네.
네, 이 원 내시면 됩니다.
이 원을 내고.
남은 돈 점수 있나요, 혹시?
아니요.
없어요?
동점일 때예요.
오케이.
요거 내리는 게 최선인가?
네.
아니면은 뭘 가져와서.
가져와서 완성 못해요.
가져오면 완성 못하면 마이너스 삼 점이에요.
그쵸?
네. 저는 일 원을 내고 이를 두 개로 써서 검정 하나 빨강 하나로 해서 얘 갖고 오고요. 또 일 원을 내서 직원을 하나 내릴게요. 방 하나 꽁, 방 하나를 지을 수 있는데 안 짓겠습니다. 일단 요거 뒤집으면서 저는 또 오 점에 삼 점, 팔 점 갑니다. 육십일까지.
내린 걸로 끝났어요?
네, 요걸로, 요걸로 내렸습니다.
저도 오짜리.
이를 썼고요.
요거 삼 원.
음, 게임 끝.
끝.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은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 해본 그랜드 오스트리아 호텔 그 호텔이라는 게임은 여기서 종료가 났고요. 첫 풀인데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은 게임이라서 되게 재밌게 한 게임이고, 어, 일 등은 저기 말빨 너굴님께서 일 등을 하셨고, 뭐 점수 대충 간 걸로 너무 월등이 일 등이라서 지금
어? 사진이 나왔죠.
백 점이라고 치고 얘기합시다. 지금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두 바퀴다 지금 두세 바퀴 돌아가지고 계산하기가 에반데 그냥 이백십오 점으로 간주를 하고, 그리고 저 쪼미는 똑같이 두 바퀴 돌았죠?
네, 백, 백오십 넘었습니다. 백오십.
그러니까, 그러니까 백육십이 점으로
음, 여기서 이십오 점 빼셔야 돼요.
이 점을 하고, 그리고 삼 점으로, 삼 등으로 저희 성성님께서 백오십오 점으로 한 바퀴 돌았었다는 전제로 종료가 됐습니다.
네, 뭐 어쨌든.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